언제나 우리 국가 공동체를 위기에 빠뜨린 것은 기득권자들이었습니다. 위기에 빠진 나라를 구한 것은 언제나 흰옷 입은 그 어려운 민들, 그리고 이 나라의 서민과 국민들 아니었습니까? 나라를 위기에 구하는 것도 국민이었던 것처럼 오늘의 이 위기를 이겨나가는 것도 이 자리에 함께하신 여러분과 이 장면을 지켜보고 계실 노심초사하는 대한민국 국민들 아니겠습니까? 비록 우리가 충동적이고 우발적이고 부족한 그 특정인 특정 세력에 의해서 이 고통의 순간을 견뎌내고 있지만 우리 국민들은 아름다운 불빛으로 이 나라의 주인이 국민임을, 이 나라의 역사의 주인이 바로 우리 자신임을 확실하게 증명하는 바로 그 역사의 현장에 우리가 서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자리에 이 아름다운 그러나 한편 고통스럽고 슬픈 불빛처럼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아름다운 미래를 향해서 새로운 나라를 위해서 희망 있는 세상을 위해서 함께 나아가고 끝내 이겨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국민 여러분이 해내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새로운 역사를 쓰고 계시는 것입니다. 전 세계에 없는 무혈 촛불혁명을 이뤄냈던 것처럼 다시 빛의 혁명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민주주의의 건강함, 대한민국 국민이 얼마나 위대한가를 우리가 이번에 확실하게 전 세계에 온 세상에 보여줍시다, 여러분. 이제 또 큰 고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작은 이익을 위해 우리 대한민국 5,200만 국민을 고통과 환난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양심이 있다면 이 대명천지에 그 어처구니 없는 계엄령을 선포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이제 다시 갈등과 대결이 시작될 것입니다. 여의도 안에서의 싸움이 현장의 충돌로 확장될 것입니다. 우리가 자중하고 그러나 지금 이 순간 승리를 자축하며 헤어질 것이 아니라 신속하고 엄정한 책임, 윤석열에 대한 파면 처분이 가장 빠른 시간 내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계속 함께 싸워야 하지 않습니까? 마지막으로 국민 여러분, 사과의 말씀과 함께 다짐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촛불혁명으로 세상이 바뀌는 줄 알았지만 권력은 바뀌었는데 왜 나의 삶은 바뀐 게 없느냐, 이 사회는 왜 바뀌지 않았느냐, 그렇게 질타하신 분들을, 그 많은 국민들의 따가운 질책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민주주의, 국민이 직접 참여하는 현장의 미래 같은 민주주의를 시작해 봅시다. 여러분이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 나라 대한민국의 주인으로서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세상을 바라는지를 말씀하시고 그것이 일상적으로 정치에 관철되는 그런 나라, 새로운 나라 함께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정치는 정치인들이 하는 것 같아도 결국은 국민이 하는 것입니다. 국민의 충직한 도구로서 국민의 명령을 충실하게 이행하는 모습으로서 국민의 주권의지가 일상적으로 관철되는 진정한 민주국가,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을 함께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예, 오늘 이 장면은 무대 오른쪽으로 당대표님들뿐만 아니라.